자, 그럼 센트럴 대원 칸타빌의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실 텐데요. 주거용 오피스텔은 총 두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십팔 제곱미터 오피스텔 A 타입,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 타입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자, 육십사 오비 타입은 총 이십이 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판상형 구조로 해서 침실 두 개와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탈 컬러와 화이트 컬러의 조화가 도시적이면서도 젊은 감각을 한껏 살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 안에는요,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가 팬트리와 널찍한 드레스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다는 점인데요. 얼마나 알차게 구성했는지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음, 야, 역시 우리 현관은 집안의 관문이라고 하잖아요. 저 첫 인상 정말 좋거든요. 여러분도 아마 이 깨끗하고 화사한 느낌 물씬 느껴지실 텐데, 자, 양쪽으로 지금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 제가 옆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외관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깨끗하게 구성을 해드렸는데 세상 여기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얼마나 알차게 구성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자, 짜잔! 야, 여기 오피스텔에 여러분 이렇게나 널찍한 현관 팬트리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시스템 수납 선반 제공을 해드리니까 청소기, 뭐 큰 사이즈 캠핑용품 다 넣어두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옆쪽에 바로 또 신발장이 있는데요. 이 신발장 겉면 외관 역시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을 해드렸는데 이 패턴 유리는 대원 칸타빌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는 소재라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모습도 깨끗하게 잘 보이네요. 자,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우, 아래부터 위에까지 선반 꼼꼼하게 챙겨드렸고요. 이제 수납 공간이 없어서 신발 못 넣는다, 못 산다 라는 말씀 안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쪽에는 우산꽂이도 넣을 수 있으니까 긴 우산, 짧은 우산 편리하게 수납을 하시고요. 자주 사용하는 신발 넣고 빼기 편하도록 하단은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리하게 수납을 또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바닥을 보시면 역시나 화사한 컬러로 구성을 해드려서 눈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널찍한 느낌이 나게끔 하는 깨끗한 바닥 한번 보셨고요. 이 바닥하고 같이 매치되어 있는 강화 인조 대리석이 컬러 배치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현관 쪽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으니까요. 뭐 내가 옷을 다 입고 나서 조명을 껐는지 가스를 켜놨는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번 버튼 누르시기만 해도 이렇게 소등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하니까요. 더욱더 편리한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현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계속해서 보실 공간은요, 욕실입니다. 함께 가시죠. 와, 역시 모던한 감각이 살아있는 욕실입니다. 은은한 느낌의 타일이 정말 멋스럽고요. 안쪽 타일 보시면 요즘 뉴트로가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요즘 감각, 젊은 감각을 살려드렸습니다. 자, 욕실 바닥은요, 난방 코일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계절 내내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 건식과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실 옆쪽으로 샤워 부스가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보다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욕실 장이 보이는데요. 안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어서 뭐 수건이나 목욕용품 충분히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저는 사실 욕실에서 전자기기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드라이기나 혹은 고데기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이렇게 매립형 콘센트가 있으니까 사용하기 편하시고요. 드라이기 수납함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욕실에는 또 비데가 기본으로 제공되니까 보다 기분 좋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 네, 욕실 도어는 습기에 강한 에이비에스 도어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모던하면서도 멋스러운 감각이 살아있는 편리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욕실 만나보셨는데요. 그럼 침실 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여기 지금 방 사이즈 한번 보시겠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밝아요. 그래서 참 좋은데, 자, 육십사 호 B타입은요, 신혼부부가 쓰기에도 좋고 특히나 자녀가 있는 가족이 쓰셔도 정말 괜찮은데, 저는 이 방을요, 자녀방으로 좀 강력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하나씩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뒤쪽을 보시면 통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환기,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일반 창보다도 양옆으로도 더 사이즈가 넓습니다. 와이드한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네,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 방에 지금 꾸며져 있는 이 인테리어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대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멋지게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는 이유가 장롱을 따로 넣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점인데, 왜냐하면 드레스룸을 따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기본으로 만나볼 수 있는 드레스룸 저와 함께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이쪽에 드레스룸인데요. 여기가 얼마나 넓으냐면은 지금 이 벽 한쪽이 안쪽으로 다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으로 제공되는 드레스룸 얼마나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지 공개할게요. 짜잔! 자, 이렇게 보이는 쪽만이 아니라 안쪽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 시스템 가구는요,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내 옷 사이즈에 맞게 편리하게 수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촘촘하게 있으니까 사계절 옷 충분하게 걸어 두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스마트 배선 기구가 있거든요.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방 문 옆마다 스마트 배선 기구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난방, 조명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 대기 전력 차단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침실 이를 살펴보셨는데요. 정말 공간 잘 나왔죠? 자, 그럼 이어서 주거용 오피스텔의 주방과 거실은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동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육십사 오피스텔 B타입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실과 주방인데요. 먼저 거실 한번 보시면 여러분 여기 사이즈 지금 보이세요? 여기가 사 미터입니다. 광폭 거실이에요. 주거용 오피스텔에서 저는 사실 이 정도의 거실 기대 못했거든요. 여러분도 아마 놀라셨을 텐데 직접 보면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거실 함께 보셨는데 이 개방감의 비밀이요. 위로 한번 시선을 올려보시면 우물형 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무려 십오 센티미터나 올려드렸습니다. 극대화된 개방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제 뒤쪽을 보시면 이분할로 나눠져 있는 통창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 또 city view가 참 멋스럽잖아요. 시원하게 열려있는 city view 여러분 집에서 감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장을 보시면 지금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멋진 거실을 더욱더 아름답게 해주는 포인트가 있는데 바닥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정말 깨끗하면서도 럭셔리해 보이죠? 자, 이 바닥은요, 지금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는 유상 옵션으로 여러분이 선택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을 시에는 광폭 강마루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이렇게 또 벽면을 보시면 거실 한쪽을 가득 채운 멋스러운 아트 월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럭셔리함을 한껏 상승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직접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옆쪽으로 이동해서 홈 네트워크 wall pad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즘에는 똑똑한 시스템 좋아하시잖아요. 자, 이렇게 조명, 난방, 가스도 컨트롤 해보실 수가 있고 터치 한 번으로 엘리베이터 호출도 가능한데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에너지를 쓰고 있는지 에너지 사용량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야말로 스마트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널찍한 사이즈의 거실을 만나보셨는데요. 거실만큼이나 주방도 매력이 상당하거든요. 점점 빠져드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타입의 주방 얼마나 멋지게 꾸며놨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와, 역시 여기 공간 얼마나 제가 잘 나왔는지 제가 아까 강조를 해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선 아까 화이트하고 메탈의 컬러 조합이 멋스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눈으로 직접 한번 보세요. 메탈과 화이트 정말 잘 어울리죠. 사실 상부장에서 이렇게 메탈 소재 흔하게 보여드리기 어려운 소재인데 정말 이렇게 멋스럽게 살려드렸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공간 여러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특히나 이 공간은요, 사 인용 식탁을 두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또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간을 정말 널찍하게 쓰실 수 있게끔 동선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대면형 주방으로 이야기하면서 요리할 수 있으니까 쓰면서 쓰면서 점점 더 좋아지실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품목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먼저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은 기본 제공을 해드리고요. 지금 벽체는 타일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위쪽부터 주방 후드와 하이라이트 쿡탑, 또 빌트인 세탁기를 기본 제공해드리는데 기본 제공 품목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옆쪽으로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가 아래쪽까지 정말 큰 사이즈로 여러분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냉장고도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겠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 뒤를 보시면은요, 수납 공간 부족하실까봐 더 챙겨드렸어요. 자, 이 깊이가 상당히 깊고요. 넓이도 괜찮거든요. 냄비나 여러 가지 부엌에 수납할 수 있는 물건들 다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도 역시 수납 공간, 아래쪽도 수납 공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또 식사할 때 맛있는 밥을 지을 공간, 밥솥장을 따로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서랍식으로 넣고 빼기 정말 편하니까 맛있는 밥 만들어서 매일매일 행복한 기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을 알차게 꾸며드렸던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타입의 주방을 만나보셨는데요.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 공간이죠. 침실 일입니다. 안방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어서 안방을 살펴보실 건데요. 야, 여기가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타입인데 안방 역시 굉장히 넓고 아늑해 보이죠. 자, 피곤한 하루 여러분 기분 좋고 편안하게 이곳에서 마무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센트럴 대원 칸타빌은요, 건강주택으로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 벽지가 친환경 벽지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광폭 강마루가 이렇게 넓은 사이즈로 크게 되어 있으니까 바닥이 정말 더 넓어 보이는 느낌, 공간이 더 커 보이는 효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방을 여러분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제 뒤에 있는 발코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발코니 공간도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서 요즘은 취미생활 많이 하시더라고요. 식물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네, 수전이 있으니까 식물에 물 주기도 편리하고 청소도 용이합니다. 네, 위쪽으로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기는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품목이고요. 한쪽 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실외기실을 따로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 한번 살펴드렸는데요. 이 안방 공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앞서서 제가 이 안방을 보셔야 할 때 제일 포인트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드레스룸이 안방에 또 있습니다. 자, 얼마나 알차게 또 꼼꼼하게 수납 공간 준비를 했는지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만나러 가보시죠. 네, 안방에서 제일 포인트가 되는 공간인데요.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드레스룸인데 와, 드레스룸 문부터 너무 예쁜데요. 이 패턴 유리요, 여러분. 대원 칸타빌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바로 그 디자인이니까 여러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까이서 보니까요, 훨씬 더 예쁩니다. 자, 이 문까지 여러분 기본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문부터 기본 제공인데 안에는 또 얼마나 예쁘게 꾸며놨을까? 기본 제공되는 드레스룸 보여드립니다. 자, 어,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니까 옆쪽부터 이 끝에까지 정말 빽빽하게 수납 공간 충분히 채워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사계절로 충분히 혹은 또 롱패딩, 롱 원피스 걸어 두실 수가 있는데 사실 드레스룸에 있을 때 이 공간이 없으면 좀 섭섭하더라고요. 저는 화장대. 자, 이제 옆쪽으로 화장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화장대 뒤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쏙쏙들이 마련을 해드렸으니까 메이크업 용품도 작은 소품도 충분히 넣어 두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엔 남자분들도 나를 꾸미는 그루밍에 관심 많으시니까 남자분, 여자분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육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B타입 안방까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펴본 센트럴 대원칸타빌 오피스텔 육십사 호 B타입 어떠셨나요? 저는 오피스텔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넉넉한 공간감에 여러 번 놀랐는데요. 지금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에게도 또 자녀가 있는 가족에게도 이 공간 좋은 시작점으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안 곳곳에 정말 다양한 수납 공간 확인을 하셨고요. 거기에 드레스룸이 무려 두 개가 있다는 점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센트럴 대원칸타빌 오피스텔 육십사 호 B타입에서 전해드렸습니다.